우리가 신금을 생각할 때는 인목이랑 좀 반대로 생각하면 좀 편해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제일 첫 번째 중요한 조후 먼저 보면, 자, 신금의 조후는 어떻게 되죠? 난하고 습하다. 인목은 한하고 조했죠. 봄으로 넘어왔지만 아직은 한기가 남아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이제 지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 물을 막 먹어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어땠어요? 조했다. 얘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제 난하고 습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음의 시작. 자, 목화라는 양의 단계를 지나와서 음의 첫 번째 시작이 돼요. 자, 이 그래프를 본다면 이게 자수부터 시작해서 오화 갔다가 미토 찍고 여기, 이제 여기가 신금의 상태, 음의 시작으로 가는 상태가 이제 신금이죠. 자, 천간의 경금은 그냥 딱 떠 있는 상태예요. 막 천간은 움직임이 있는 게 아니고 딱 그 형체로서 그냥 드러나 있는 거고, 지지는 이런 움직임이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차이가 뭐냐? 신금 같은 경우는 화를 포장한다. 내가 이렇게 자라온 단계, 양이라는 이 단계를 내가 다 포장해서 음으로 돌린다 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화를 포장한다, 포양한다. 그래서 포양작용이라는 것들이 포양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금이라는 건 우리가 뭐라 그래요? 단단하다 얘기하죠. 근데 신금은 어떤 상태예요? 겉은 단단한데 속은 말랑한 상태. 그래서 이거는 외, 강, 내유적인 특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신금 있는 사람들은 겉으로 보면은 좀 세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속은 여리고 부드럽다라는 거예요. 과일을 놓고 본다면은 처음에 화의 단계는 뭐였어요? 꽃이었단 말이에요. 그 꽃이 신월부터 어떻게 돼요? 껍데기가 생기면서 속이 익어가기 시작하죠. 속이 말랑말랑하다. 신금 있다고 원숭이 닮고 이런 거 아니죠. 왜 웃어? 친구 중에 신금 있는데 원숭이 닮은 사람 있어요? 자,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 조후는 당연히 중요한 거고, 음의 시작이라는 거, 그리고 외강내유. 천간의 경금형이랑 동일 취급하면 안 된다. 당연히 다른 지지들도 마찬가지예요. 얘 지장간을 보면 첫 번째 여기에는 전 계절의 글자가 나오죠. 그 다음에 다음 계절의 글자, 그리고 자기를 대표하는 글자. 그래서 경금의 성향을 갖고 있대 그 안에 화를 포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음의 시작이라는 것은 실속을 따지는 것이 돼요. 계산을 하는 거죠. 실속을 따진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30이 넘어가면은 머리로 계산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결혼도 30 전에 해야 막 어떻게든 하면 되지 이런 마인드를 가져갈 수 있는데, 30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계산을 하기 시작해요. 누구나. 그런 실속을 따지는 그런 단계에 있다는 거예요. 내 사주에 신금이 없어서가 아니고 어른이 되고 성인이 되면요, 이런 성향들은 있고, 어른이 됐는데 이런 실속 따지는 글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또래 대비 그런 성향이 강한 거예요. 실속을 안 따질 수 없어요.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수록. 이 포양작용이랑 외강 내유가 있지만 여기서 껍질이 생긴다 그랬죠? 껍질이 생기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안과 밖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금은, 신금은 습이죠. 이거는 유금 대비 습을 얘기하는 거지 사주 전체에서의 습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금 자체가 한난조습에서는 조예요. 그래서 구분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인목할 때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목은 습이니까 일단 다 친해지는데 인목은 그 안에서 조하니까 인간관계를 그 안에 일단 친해지고 정리한다. 그럼 신금은 금이라는 조 안에서 습의 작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일단 걸러내. 일단 걸러내고 나서 어떻게 해요? 친해진다. 그렇죠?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안과 밖을 구분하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신금은 화를 포장한다 그랬죠? 화를 포장하는데 화가 있으면 자기가 할 일이 있는 거고 화가 없으면 할 일이 없는 거겠죠. 그럼 신금 입장에서 화가 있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아요? 화가 있는 게 좋겠죠. <laughs> 왜 상황에 따라 낚시 당하지 마. <laughs> 그 다음에 신금은 가려고 하는 방향성이 뭐예요? 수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막 물건이 있어. 재고가 있어요. 그건 뭐다? 화예요. 그거를 정리하고 포장하는 게 신금의 역할이고, 배송하는 게 뭐예요? 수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화가 있으면 뭐예요? 할 일이 있는 거야. 할 것이 있는 거고, 여기까지 있으면 할 일이 이제 순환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수까지. 그래서 얘만 독단적으로 있는 것보다는 화랑 수가 있는 게 좋다. 자, 인목은 수라는 글자를 엄청나게 흡수할 수 있다 그랬죠. 수가 아무리 많아도 인목이 있다가 아니고 수가 엄청 많은 사주인데 인월이야. 그럼 그걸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신월이야. 화가 엄청 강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 화를 포장하는 거예요. 대신에 포장하는데 시간 좀 걸리겠지. 그만큼 재고가 많은 거니까. 나쁜 게 아니고 화가 있어야 훨씬 그 작용력이 좋다. 화가 있을 때 어떤 작용력이 좋다는 얘기예요? 결론은 뭐야? 화가 있어야 금생수의 작용이 잘 된다. 알겠죠? 인목도 수가 있어야 목생화가 잘 된다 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반대로만 생각하면 되고 작용력은 동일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화도 없고 수도 없고 그런 신금은 뭘 해요? 여러분이 장사를 하는데 손님도 없고 만들 것도 없어. 그냥 문만 열었어. 판매하는 것도 없어요. 뭘 할 거예요?
뭐? 똥 싼다고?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그래서 얘한테 일이 주어지는 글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얘한테 화는 관으로 작용하고 얘한테 수는 식상으로 작용하죠. 사람들이 십성의 단식으로 공부하면은 식상의 관을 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는 그게 아니에요. 내가 이런 거랑 비슷한 거지. 누가 날 때려? 그럼 내가 일하죠. 더 열심히 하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식상의 관을 깨는 형태가 아닌 여기는 관이라는 것이 내가 시킨 거잖아. 왜 관이냐? 일방적으로 나를 치잖아요. 그거를 자기가 받아들이겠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 내 방향성대로 가겠다. 화가 있어야 금생수를 잘한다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화가 없고 금생수만 돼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게으르다는 얘기예요. 근데 화가 있고 금생수가 잘 되면 이 신금은 굉장히 부지런하다. 신금은 뭐랑 합이죠? 우리가 사, 신, 합이라고 그러죠. 삼합은 뭐예요? 신, 자, 진을 얘기하고 방합은 신, 유, 술이라고 얘기하고 얘는 충은 인, 신, 충을 얘기합니다. 자, 보면은 우리 4월에 신금은 사신합으로 작용하기 어렵다 그랬죠. 사화가 월로 작용하면 사화가 화가 너무 크니까 내가 얘를 보고 와 이렇게 달려들어도 얘가 깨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4월에 신금은 사신합으로 작용하기 어렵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신월에 사화는 합으로 작용해요, 안 해요? 하겠죠. 자, 그러면 합으로 작용하면 이 작용력이 어떻게 된다? 사신합은 어떻게 된다고? 아까 말했잖아. 금생수의 작용을 강하게 합니다. 알겠죠? 사람들이 사신합 수니까 수로 변하는 게 아니에요? 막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고 사신합은 금생수의 작용을 굉장히 도와주는 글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사신합 같은 경우는 화극금의 작용이 기본적으로 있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합충은 가장 마지막에 보는 것이지 큰 틀에서 보는 게 아니다. 근데 그 큰 틀을 이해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합충만 계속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합충이 중요한 건 아니고 이 사주의 전체적인 글자와 전체 그 큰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세상을 볼 때 큰 세상을 보고 싶어요? 작은 세상을 보고 싶어요? 하는 합으로 작용하고 금생수를 도와준다. 이런 사주가 만약에 수가 없다는 건 뭐예요? 신금의 작용이 크게 없다. 자, 예를 들어서 뭐 신월이라고 하고 기사라고 해볼게요. 예를 들어. 그러면은 얘가 수가 있어야 얘의 작용이 중요하다 그랬어. 그럼 얘한테 있어서 기토한테 신금은 뭐예요? 상관이잖아요. 상관이 잘 작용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뭐다? 수가 있어야 된다. 수가 없으면 이 상관은 상관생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뭘 하겠어요? 오히려 얘를 쓰지 못하게 하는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뭔데? 얘한테 있어서 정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십성을 어느 정도는 알 거 아니야? 아예 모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폐인된다 하잖아요. 폐인된다. 그러면 얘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월지니까 얘 힘은 더 강해. 당연히. 화극금이 부족하잖아. 얘가 월지니까. 근데 이 상관을 잘 써야 돼. 배웠다, 써먹는다. 내가 배운 걸 설명하는데 설명할 사람이 필요한 거야. 설명할 대상이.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신월에 태어난 기사일주가 수가 있으면은 내가 배운 걸 남한테 잘 전달할 수 있겠죠. 재잖아요. 재. 재라는 건 뭐예요? 그 타겟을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신월의 기사일주는 수가 있으면 그 타겟에게 필요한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할 줄 아는데 신월의 기사일주가 수가 없다는 거는 타겟팅이 안 된다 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도를 아십니까? 라고 쳐봅시다. 그럼 딱 얼굴 봐서 아, 쟤 괜찮겠는데? 해서 갈 수 있잖아. 근데 여기에 수가 없다. 이런 사주가 도쟁이가 된다. 이 얘기 아니에요. 예시예요. 오해하면 안 돼. 이런 사주가 수가 없으면 그냥 자기가 봤을 때 이상형이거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니면 좀 쉬워 보이거나 자기 기준에서, 정인 기준에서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도망가지. 조상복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도망가지. 자, 그러면 신자진은 어떻게 작용한다? 자수 기준으로 이제 신금과 진토가 작용한다. 여기서 자수는 공간적인 작용을 하는 거고, 신금과 진토는 시간적인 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 공간이라는 왕지 기준으로 삼합이 형성된다 라고 했고요. 그래서 왕지가 있어야 신자나 자진은 작용할 수 있다. 그리고 반합이, 삼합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 그랬죠. 예를 들어 신자면 금생수가 돼버리잖아. 금생수가 돼버리면 수가 넘칠 거 아니에요. 그걸 잡아주는 게 뭐예요? 수의 창고인 진토예요. 그래서 적절하게 물이 생기고 적절하게 담을 수 있는 통까지 생기는 그 작용이 신자진인데, 신자만 있으면은 수가 너무 왕해지거나 강해질 수 있겠죠. 근데 내 사주에 그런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은 신자도 긍정이라는 거예요. 진토가 없어도. 자, 반대로 자진은 어떻게 되겠어요? 신금이 없잖아. 그냥 담겨만 놓은 상태죠. 그러면 이걸 뽑아줄 수 있는 글자가 있어야 되고, 그게 가장 좋은 게 목생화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진만 있을 때 진토만 있어도 목생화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자수까지 있으면 목생화하는데 더 문제가 없어요. 알겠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합 있으니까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자, 사람들이 합이면 강해진다 얘기하죠. 신자 당연히 금생수에서 수가 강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자진을 가지고 우리가 수가 강해진다 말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자진 합이니까 수가 강해지네요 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얘는 토극수의 작용이 우선이고 반합, 삼합 이런 것들은 작용을 뒤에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주는 중요한 건 오행이고 그 다음 생극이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갑을병정 이렇게 하고 뭐 합충은 그 나중에 보면 됩니다. 사주 보는 순서가 그래요. 자, 방합 같은 경우는 어때요? 신유도 작용할 수 있고 유술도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신유랑 유술 중에 뭐가 더 강하겠어요?
신유, 유술. 뭐가 더 금이 강하게 작용할까? 그거는 사주마다 다른 거예요. 왜 사주마다 다르냐? 신유만 놓고 보면은 이 왕지 기준으로 지원을 한다 그랬죠. 얘는 비겁의 형태고 얘는 토생금이잖아. 인성의 형태예요. 자, 그럼 여기서 봅시다. 비겁의 형태로서 강하다는 건 자동차로 치면은 배기량이 크다요. 배기량이 크다. 그러면은 토생금으로 인성으로서 지원이 되는 건 뭐예요? 연료가 많다요. 연료가 많다. 자, 사람으로 치면 힘이 세다, 체력이 좋다 얘기할 수 있겠죠. 신유로 되어 있는 사주가 만약에 토가 잘 돼 있다. 그러면은 배기량도 높은데 술토가 없어도 어때요? 지속적으로 써이는 거고, 만약에 사주에 금이 강한데 이렇게 돼 있으면 연료 소모량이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금 때문에 토가 굉장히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다 이런 얘기, 이렇게 좋다 이 얘기가 아니고, 얘는 그냥 배기량이 크다, 얘는 연료가 많다. 핸드폰으로 치면은 뭐예요? 얘는 배터리 용량이 크다, 얘는 충전기를 꼽아놨다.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상황마다 다른 게 맞겠고, 그 사람 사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가 더 좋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사주마다 다르겠죠. 그러면 인신충은 어떻게 됩니까? 제가 이번에 라이브를 하다가 많은 걸 느꼈죠. 예전부터도 느꼈던 거지만 충은 깨진다가 아니라겠죠. 합이랑 같이 있으니까 합은 합쳐진다, 충은 깨진다, 이렇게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충이 그 충돌한다의 그 충이 아니라겠죠. 그래서 이 충은 뭐였어요? 합은 합쳐진다, 충은 합쳐지기 어렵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채워가고 보완해 가야 되는 상태인데, 이렇게 인신으로 되어 있으면은 오행은 생극이 우선이니까 금극목으로 작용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인신충이라고 하는 것이 신월 기준이면 얘가 훨씬 크잖아. 인월에 신금이 있었으면은 인신충 작용 안 한다 그랬죠. 자, 신월에 인목이면은 작용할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있다. 그 충이 채워진다의 충일 수도 있는데 그냥 금극목이 우선인 것 뿐인 거예요. 그죠? 이 금극목이 중요한 겁니다. 그 어떠한 사람 사주에서는 금극목이 들어와서 좋을 수도 있고, 어떤 사주는 금극목이 들어와서 안 좋을 수도 있고, 그죠? 그거는 사주마다 당연히 다르겠죠. 그래서 충이 온다 해서 나쁜 게 아니고 이게 극이 온다 해서 나쁜 게 아니다 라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사주가 예를 들어 뭐 목일간인데 금이 너무 강해. 그런 상태에서 인목이 왔어요. 그럼 긍정적이라는 거잖아요. 충이 와도. 그죠? 어떤 사주가 또 목이 엄청 강해요.
목이 엄청 강한 사주고 인월생인데 얘가 왔어. 어때요? 충이 오죠? 나쁜 게 아니에요. 조절이 됐으니까. 그래서 충을 가지고 나쁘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지만 충이 왜 나쁘다고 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이럽니다. 충운에서 변동성이 많아요. 변동성은 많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내 인생에 있어서 여섯 번째 대운에서 충이 오니까. 세운에서 오는 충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거는 어떠한 사건 사고는 누구나 매년 있어요. 그게 충 때문이 아니고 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래요. 아, 저 충이 와갖고 헤어졌어요 이래요. 그러면은 뭐 월운으로 충을 본다고 하면은 만날 때마다 12개월을 넘고 최대 만날 수 있는 게 12개월인 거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고 돌이켜보면은 꼭 충이 아닌 월에도 우리는 이별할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월 운에서 오는 충은 전혀 중요한 게 아니다. 대운에서 여섯 번째 대운에서 오는 충은 내 환경을 변화할 수는 있죠. 왜냐면은 나랑 가장 멀리 있는 것이 주어졌잖아요. 그럼 나한테 절대 채워질 수 없는 것이 채워졌잖아요. 그게 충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환경 변화가 일어날 수 있죠. 그리고 사람의 삶은 원래 큰 환경의 변화가 있을 때 이런저런 사건 사고를 겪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진짜 충돌의 의미에서 충이 오면요, 여러분들의 삶은 바뀌는데 이게 나쁜 쪽으로 바뀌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충되어 나서 좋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막 자고 일어났는데 아, 내가 카운트다운을 하는 거지. 내가 10초 뒤에 여섯 번째 대운 딱 오는 날인데 딱 자고 일어났는데 어떻게 돼요? 집 무너지고 갑자기 이 이웃 저 이웃이 막 찾아와서 야, 문 열어, 너 충이잖아 이러고 막 때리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내 삶에 대한 변화가 일어난다.